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한산 둘레길 15구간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북한산 둘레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니다. 자, 북한산 둘레길 15구간 안골길은요, 안골 계곡에서 회령 탐방 지원센터까지인데요. 오우, 거리가 4.7km, 2시간 20분, 난이도는 중입니다. 아, 네. 어우. 아, 생각보다 역시 좀 긴 듯한 느낌이 들었고요. 볼거리, 느낄거리를 봤을 때 회룡사, 김구선의 필적, 암각문, 직동공원, 안골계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여기 안골길은 진입부터 느낌이 새롭네요. 와, 이렇게 이쪽 그 산과 이쪽 천면 쪽이 요 사이에 요렇게 나무 요 돼 있고 요쪽으로 이렇게 싹 걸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분위기 느낌이 아주 좋은데요. 어메 어메 어메. 아, 여기 이용시에는 고사목하고 낙목, 그러니까 나무까지죠. 여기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돌계단길을 올라갈게요. 자, 이곳 길도 일단 기본 경사는 좀 있습니다. 자, 기본 경사는 있지만 이렇게 우리 진달래, 오, 진달래 보고 마음을 추스립니다. 아, 여기 또 시작부터 경사가 좀 꽤 있네요.
나 공개 방송했어.
나는 59.9만 돼도 100만 원씩 산다.
나 72kg 나가. 내가 앞으로 4kg 더 빼야 돼.
아, 둘레길이 직동공원, 아, 왼쪽으로 가네요. 자, 왼쪽 이쪽으로 직동공원 방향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 와우, 야, 여기 진달래가 활짝 피었네요. 와, 여기 와, 바람에 흩날리는 진달래. 오, 자, 저는 이쪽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좋아하는, 와, 능선길이 나왔습니다. 야, 거기 약간의 경사진데 빼놓고는 바로 능선길이 나오네요. 오, 야, 능선길. 야, 이게 너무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능선길입니다. 와. 아, 반려동물 출입이 제한될 예정이군요. 아, 2016년 10월 1일부터 예, 그렇게 되어 있고, 국립공원 전구역으로 되어 있고, 뭐 장애인 보조견이나 이런 거는 제외되고요. 예, 주민 거주지역 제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법령이 발효가 됐네요. 그죠? 산불 예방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그죠? 산불 정말 예방의 최선의 방법입니다. 자, 푸른 산림 큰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산불 예방은 기본입니다. 자, 공지사항 알려드렸습니다. <laughs> 정말 중요합니다.
야, 여기까지만 오지. 이거 봐. 이거 작년에
자, 저기 지점이 북한산 둘레길 15구간 안골길 종료 지점 같아요. 그죠? 예, 한번 이렇게 그 팻말 같은 거는 지금 달려 있진 않네요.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지금 한 바퀴 좀 살짝 돌았는데요. 여기가 둘레길 방향 표지가 안 보여요. 제가 못 찾은 건지 아니면 표지판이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이쪽은 주차장인데요. 그죠? 이쪽 주차장이고, 여기는 뭐 소풍길이라고 따로 또 되어 있는 거고, 어디 이정표가 북한산 둘레길, 요 둘레길 표시가 갑자기 없어졌네요. 누구한테 물어보지? 아, 요 앞에 <laughs> 그네를 또 발견했어요. 그네. 아유, 그네는 또 제가 그냥 갈 수 없죠. 이렇게 또 한번 타줘야죠. <laughs> 오, 아, 아이고, 후, 아, 아, 으쩌쩌쩌쩌, 우, 아, 그네 재밌어요. <laughs> 이게 그네가 다 있네. 지금 그네를 잘 탔고요. <laughs> 지금 제가 이 위치를 잘 못 찾아가지고 이제 GPS를 켜가지고 그 위치를 좀 찾아보니까, 제가 그 둘레길을 좀 벗어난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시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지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아, 이거 찾았어. 좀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있죠. 여기 제가 확대를 해볼게요. 여기에 써 있네요. 예, 여기 써 있고요. 그죠? 여기 써 있고요. 근데 이쪽에는 제가 지금 이 위에서 내려왔거든요. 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서는 제가 요런 표시가 있었는데 요런 표시는 못 봤고, 예, 여기서 내려왔는데요. 여기서 내려오다 보면 여기 표지판이 없어요. 예, 표지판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괜찮으시다면 이제 여기쯤에 요쪽 방향이 둘레길이다 라고 이렇게 표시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아, 저쪽에도 하나 있긴 있네요. 근데 이게 이렇게, 그죠? 예. 근데 이렇게 보면 시선을 이제 놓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앞을 보고 가다 보면은, 예, 그렇기 때문에, 예, 한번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이렇게 내려오다가 오른쪽으로 훅 꺾어서 직동 축구장 방향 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그죠? 직동 축구장 방향. 자, 여기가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직동 축구장 방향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 축구를 한번, 저도 축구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와, 막았어요. 15, 아, 아깝습니다. 공이 이쪽으로 왔네요. 예. 축구장을 오른쪽 방향으로 해서 요런 분위기로 요쪽 방향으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가 팻말이 있기는 있는데 이렇게 탁탁 이게 시각적으로 직관적으로 딱 보이진 않아서 자칫 놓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 방향적으로 한번 안내해 드리고, 한 두 군데 정도 <laughs> 이렇게 좀, 예, 직관적으로 보일 수 있는 장소에 이정표가 한번 있거나 아니면 리본 이런 걸 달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축구장을 살짝 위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느낌의 위치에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고요. 요 옆에 보니까 왕벚나무라고도 있고요. 야, 여기 요 벚꽃하고, 와, 하얀 벚꽃하고 개나리, 와, 야, 거의 군락지를 이룬 것 같습니다. 와, 야, 쭉 해서 이렇게 예쁜 길이 있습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돼요. 지금부터는 이정표가 잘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15구간 안골길을 제가 지금 계속 걷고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기저기 안내 이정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60m만 가면 포토포인트, 와, 있다 그러네요. 자, 60m. 자, 여기 거의 다 왔겠죠? 야, 얼른 가봐야겠어요. 예. 와, 이곳이 포토포인트네요. 와, 자, 여기가 여기가 직동공원 축구장 옆 돌문. 아, 여기 돌문. 자, 왼쪽에는 지금 아까 제가 온 축구장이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를 한 바퀴 쭉 한번 돌아볼게요. 쭉 해서 여기 휴식할 수 있는 장소가 있고요. 예. 야생동물에게 양보하기 위해서 도토리는 줍지 마시고요. 자, 이쪽 방향으로 저는 이제 가면 되고요. 자, 예쁘장한 조그만 다리가 있고요. 예. 둘레길 이정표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도 이렇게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예, 걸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포토 포인트입니다. 이런 느낌의 돌계단도 있습니다. 요런 돌계단은 평평하고 그러기 때문에, 야, 여기는 그래도 나름 괜찮네요. 그죠? 자, 한 발, 한 발, <laughs> 한 발, 한 발 내딛습니다. 자, 아우, 주말이라, 예, 걸으시는 분이 상당히 많네요. 새소리가 엄청 잘 들리고요. 자, 여기 둘레길이라고 잘 써 있습니다.
거기 있는데 갔다가 올라갔다가 돌아올 거야. 지금 들어오면. 맨날 좋은 데 가는데. <laughs> 걸음도 날 새고.
오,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와, 오, 아, 갑자기 비가, 오, 이거, 와, 이거 소나기 같은데요? 오, 웬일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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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아이고, 저기 우산 안 쓰신 분들 어떡해. 여기 보니까 리기다 소나무라고 있고요. 아, 저는 이제 예, 비가 오전에는 온다고 예보가 되어 있었던 거기 때문에 제가 그 예보된 거를 보고 혹시나 해서 우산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예. 요즘은 뭐 일기예보가 워낙 뭐 정확하게 잘 맞아 가지고요. 예, 제가 이 우산을 혹시나 해서 했는데 오전만 해도 뭐 햇빛도 나고 그래 가지고 뭐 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는 전혀 아니었었거든요. 예, 그런데 그래도 나름 이렇게 예보가 된다 그래서 준비를 했더니 아우, 예, 이렇게 비 맞지 않고 트레킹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쪽 부분에 정자가 있네요. 잠시 비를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산은 썼지만 그래도 비가 많이 오니까 좀 피하도록 할게요. 좀 쉬었다 가죠, 이 김에. <laughs>
아유, 나도 그냥 내려갈까 말까 했는데, 아니, 괜히 같이 밥 먹고 할까 봐. 좀 어색할 것 같아서 내가 없으면 괜찮은데. 아유, 어? 택시 타고 가려나? 그래서? 택시 타고 가겠다.
언제 멈춰? 언제?
응. 그래서 여기 입구가 가는 거지. 잠깐만. 조금 맞고 가야 되나?
자, 비가 살짝 잦아졌기 때문에 자, 저는 우산을 좀 쓰고, 예, 천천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저 다시 이쪽 왔던 길로 다시 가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요렇게 가도록 되어 있네요. 예. 아, 네. 가는 중에 또 다시 <laughs> 오, 비가 세차게 오고 있습니다. 와, 지나가는 소나기 수준이 아닌가요? 오, 또 많이 오네. 와, 어메, 어메. 와, 신발이 젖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나무 데크를 걸어가는데, 여기 비가 꽤 많이 오죠? 비가 꽤 많이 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지금 현재 둘레길은요, 의정부 쪽에 소풍길이라는 거하고 같이 이제 겸하는 구간이 좀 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구간이 지금 현재 소풍길하고 북한산 둘레길하고 같이 겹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니까 표시가 돼 있죠? 소풍길, 북한산 둘레길 같이 돼 있습니다. 자, 이쪽 길하고 겹치고 있어 가지고요. 제가 지금 여기 걸어와 보니까요, 되게 아기자기해요, 정말. 소풍 가는 느낌도 정말 나고요. 예, 북한산 둘레길 주택가 부근에서의 어떤 그런 둘레길들이 흠뻑 멋스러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쪽에 쉴 수 있는 정자도 좀 마련되어 있고요. 저는 계속 안골길 구간을 좀 걷고 있고, 호원동 방향, 예, 호원동 방향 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가면 돼요. 이정표가 잘 돼 있대요, 여기는. 예, 이정표가 엄청 잘 돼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벚꽃이 엄청나게 잘 되어 있는데, 와, 이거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아이고, 요거 훅 떨어지면 어떡하죠? 아이고, 어떡하나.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참고적으로 이게 경전철 이쪽하고 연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안내 표시가 돼 있고, 제 위치는 여기쯤 되고 있습니다. 자, 안골길은 좀 다소 거리가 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중간중간 화장실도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화장실 필요하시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계속 이쪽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걷다 보면 이런 분위기가 나오고요. 이런 분위기에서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런 계단길이 쭉 납니다. 이게 도로를 따라서 옆쪽에는, 왼쪽에는 이제 도로예요. 이게. 예, 이쪽으로 가시면 회룡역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저는 안골길, 북한산 둘레길은 계속 이쪽 쭉 방향으로 직진하시면은 계속 가실 수 있습니다. 자, 비는 지금 계속 지금 오고 있는데 약간 지금 소강 상태거든요. 예. 자, 이럴 때, 자, 열심히, 씩씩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우, 비바람이 지금 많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laughs> 벚꽃이 흩날리면서 떨어지고 있어요. 비와 바람과 함께. 아이고, 야, 아, 저 앞에, 와, 15구간 안골길 종료 지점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와, 이게 거리도 좀 다소 긴 듯한 느낌이 들고요. 비도 오고 그러니까 와, 이게 느낌이 저는 상당히 좀 오래 걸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예. 일단 종료 지점에서 좀 이따 뵐게요. 자, 북한산 둘레길 15구간 안골길을 마쳤습니다. 야, 지금 비가 오니까 제가 우산으로 흔들게요. <laughs> 예, 여기가 진짜 뭐 방금 말씀드린 대로 거리도 좀 되고요. 비도 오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다소 많이 소요된 듯한 느낌이 들어요. 예, 그렇긴 하지만 길이 아기자기하고요. 약간의 산길도 좀 있고 주택가도 돌고, 예, 이렇게 나무 데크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주 좋은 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우, 공기가 너무 맑아서 좋았어요. 예. 다음에 또 뵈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보니까 이렇게 여기 왼쪽으로 가면 직동 방향 쪽이네요. 직동 방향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직동. 아, 지금까지 예, 여기가 15구간 안골길이고요. 저는 이제 16구간 보루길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저는 북한산 둘레길 16구간 보루길 시작 지점에 왔는데 여기 팻말이 없어 가지고요. 자, 여기 이렇게 벽에 붙은 안내길 16구간 보루길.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구간이에요. 자, 저는 지금부터 보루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위치에서.